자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자야 공방입니다. 자야 공방. 자야 공방에 새로운 디자인 화분도 나왔고요. 어, 또, 또 세트로 또 주시는 화분들도 득템들 해보기 바랍니다. 이런 콩분들도 있었네요. 아이고, 귀엽다. 자야공방. 음, 저번에 해바라기 분 나갔던 큰 대형분들도 있죠. 요것도 해바라기 분도 필요하신 분도 한번 문의를 하세요. 이거 저렴하니까 대형분인데 저렴하거든요. 자, 이제 세트로 한번 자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만 원 이상이 무료 배송이고요. 그 다음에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가 따로 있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갈게요. 이것도 자야공방의 새로운 디자인입니다. 이렇게 나왔죠. 그런데 색깔과 모양은 동일해요. 자, 이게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, 십, 아니, 구 점 오? 구 점 오. 구 점 오. 높이가 십일 정도 됩니다. 구 점 오에 십일. 종이컵과 비교를 해보십시오. 이 정도 됩니다. 요거는 두 개 세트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청록색이. 자, 이 번은 청록색입니다. 청록색 똑같이 이만 육천 원. 자, 사이즈는 앞에서 알려드렸죠? 구 점 오에 십일, 높이는 구 점 오에 십일. 자, 입구. 입구도 종이컵보다도 조금 넉넉하죠? 정도 되는데, 이건 청록색도 이쁘네요. 이것도 이만 육천 원입니다. 두 개 세트. 한번 핑크핑크하죠? 핑크핑크. 자, 이렇게 된 게 까지 딱 두 개씩만 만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종이컵과 비교하시면 이 정도 되고요. 입구는 구 점 오고 높이는 십일입니다. 삼 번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은 노랑이에요. 노랑. <laughs> 노랑 이렇게 두 개. 이것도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입구는 구 점 오, 높이는 십일입니다. 자, 오 번이에요. 오 번은 어, 이제 꽃, 꽃 모양이 달라졌어요. 이렇게 옆에까지 있는데, 꽃 모양이, 어, 내가 좋아하는 파랑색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파랑색. 이렇게 해서 이것도 딱 두 개씩만 만들어 놓으신 거. 이것도 두 개 세트에 이만 육천 원. 야, 이게 수제화분 요 크기에 개당 만 삼천 원이면 정말 괜찮죠? <laughs> 아, 육 번도 이것도 옆에 모양하고 비슷한 꽃 모양이고요. 이것도 이만 육천 원. 사이즈는 입구는 구 점 오, 높이는 십일 정도 되는데 이거 다시 한번 재볼게요.
음. 예, 구 점 오예요. 구 점 오. 그리고 높이는 십일. 사이즈는 똑같이. 그래도 조금씩은 수제분이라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좀 변동이 있을 수는 있어요. 수제분이라 보니 딱 뭐 찍어내는 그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사이즈는 좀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새로운 디자인이네요. 자야 공방분의 새로운 디자인 칠 번. 음, 자야가 여기 써있네요. 자야가 뒤에. 어, 얘는 음, 꽃무늬가 앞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. 매, 매화죠, 매화. <gasps> 이렇게 다 뒤에까지 다 그려져 있어요. 핑크색에. 요것도, 요건 칠 번이죠. 칠 번. 요것도 이만 육천 원. 이것도 사이즈는 구 점 오에 십일 정도 됩니다. 여기 입구에 표시하고요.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수제공, 수제, 이렇게 넉넉하죠. 넉넉하죠. 요거는 조금 커 보이는데 입구가 볼까요? 음, 얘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높이는, 높이는 십일. 자, 이렇게 한 영 점 오 정도는 차이가 있어요. 수제분이라서 다 똑같이 크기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. 자, 종이컵과 비교하면 이 정도 되죠. 이것도 이만 육천 원입니다. 팔 번입니다. 구 번도 똑같이. 이 매화무늬가, 매화무늬도 지금 이 그림이 다 달라요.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잖아요. 그림이, 그리고 이거는 뭐 사방에, 사방에 그림이 좀 다 그려져 있어요. 자야 공방분 이렇게 써 있고요. 자, 이것도 여기 어디 보자. 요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요 매화분은 좀 입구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, 높이는 십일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구 번입니다. 구 번, 요것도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십 번, 요거는 자, 여기 세 개 세트입니다. 세 개 세트에 이만 육천 원이네요. 사이즈 팔 점 오 정도, 높이는 한 칠 점 오 정도 되네요. 요것도 세 개가 좀 사이즈가 다 다를 수도 있어요. 요거는 세 세트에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십 번. 요거는 뭐 코너 세트, 어우, 이거 봐요. 구멍도 크죠? 코너 세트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<laughs> 자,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십일 번. 음, 요거는 여기 일이 좀 깎였으니까 십, 십삼 정도 보시면 되고, 높이는 한 팔 정도, 십삼 정도 되고, 높이는 팔, 이렇게 해서 뭐 코너 리터스 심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음, 합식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요거는 두 개 세트에 만 육천 원입니다. 두 개 세트에 만 요거 땡땡이 요거 하고 또 자야공방 대표적인 또 디자인인데, 요거 이렇게 해서 종이컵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요게 땡땡이 화분이 두 개 세트에 만 육천 원입니다. 개당 팔천 원 정도 되고요.
여기 구 센티미터. 높이는 보자. 높이도 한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땡땡이 화분 요거 만 육천 원. 십삼 번도 땡땡이 화분 노란색이에요. 만 육천 원 두 개 세트. 두 개 세트에 만 육천 원입니다. 땡땡이 화분 분홍색이에요. 두 개 세트에 만 육천 원입니다. 요거 굉장히 이뻐요. 심어놓으면 이쁘고 되게 이쁘네요. 제일 많이 쓰이는 화분인 것 같아요. 이런 사이즈. 오 번은 요거 자야공방에서 새로운 디자인이에요. 이렇게 줄무늬가 나오면서 여기 꽃 코사지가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으면서 자야라고 써있는데 이렇게 써있잖아요. 요게 좀 새로운 디자인이에요. 저는 없었던 새로운 디자인인데 어, 가격 저렴해요. 음, 자, 여기서부터 볼게요. 어, 십일 정도 되네요. 입구가 십일, 높이는 높이는 구 센티미터, 십일하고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, 자, 이렇게 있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야공방의 새로운 디자인. 와, 가격이, 어, 두 개 세트에 이만 사천 원이잖아요. 그러면 개당 만 이천 원 정도잖아요. 수제분이 만 이천 원 정도 싼 거죠? 자, 이거는 핑크와 좀 연한 옐로우 색이 들어있는 세트입니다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십 번입니다. 이것도 새로운 디자인인데, 어, 아까 입구가 몇이었죠? 까먹었네. 음, 십일 점 오. 얘는 또, 또 넓고, 얘는, 얘는 십일. 그러니까 영 점 오 정도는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수제분이라서. 그리고 높, 높이가, 높이가 구 점 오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 십육 번도 세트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고요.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가 따로 부과됩니다. 한 두 세트 이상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하시려면. 자, 요거는 색이 조금 크림색? 크림색 같은 그런 건데, 이것도 입구가 아까 십, 십일 점 오 나왔죠? 십일 점 오, 십일 점 이, 구 점 오 정도. 십칠 번도 이만 사천 원 두 개 세트. 아, 요것도 새로운 디자인이네요. 자야라고 써있죠? 깔끔하네요. 동그란 거. 창심기도 이쁠 것 같아요. 분홍색. 예쁘죠? 자, 요거는 이것도 여기가 좀 잘렸으니까 십 점 오. 이렇게 해서 얘는 십일, 십 점 오에서 십일 정도 되고요. 높이, 아, 종이컵 여기서 높이, 높이, 여기서 한 팔, 팔 센티미터 정도, 팔 점 오, 팔에서 팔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. 종이컵에서 이렇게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십팔 번 이만 사천 원입니다. 두 개 세트. 아까 나왔던 아이의 세트인데요. 오, 요거, 오, 요건 좀 크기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. 원래 이거 세트인데 이거 좀 큰 거 작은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아, 만들다 보니 이렇게 된 거예요? 어, 어, 요거는 십이 점 오 정도? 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요거는 십일. 요거는 십이 점 오, 십일. 좀 큰, 어, 차이가 있어도 요거 그냥, 그냥 똑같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십 번도 이만 사천 원. 색깔을 보시면 돼요. 색깔을. 자, 얘도 높이가 좀 차이가 나죠. 이렇게. 얘는 높이가 좀 많이 차이 나네요. 자, 저기 갖다 놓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색깔은 뭐 푸른색하고 핑크가 좀 같이 섞였고요. 얘는 청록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십 번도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이십일 번. 자, 색이 좀 올리브색 같아요. 올리브색 같단 이렇게 해서 이것도 두 개 세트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 이십이 번 요것도 자야공방에서 새로 나온 디자인이 리본이 이렇게 있고, 자, 줄무늬가 있고요. 이렇게, 어, 물공을 보세요. 큼지막하죠. 그래서 여기 두 개 세트인데요. 요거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사이즈가 커요. 사이즈가 십삼 나오고요. 높이가, 높이가 십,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자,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하면, 자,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크죠. 뭐 청 심거나 군생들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삼 번. 와우, 색깔 너무 예쁘죠. 여기는 파스텔 색깔이 참 매력적 있어요. 이렇게 Jaya 써 있고요. 리본에 여기도 리본 있고요. 요것도 이십삼 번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사 번도 요거 색이 오묘하네요. 요것도 파스텔 톤에 이것도 두 개 세트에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입구가 십삼 정도 나옵니다. 자, 이십오 번 핑크핑크죠? 이렇게 리본분, 리본분에 자야라 구멍이 너무 엄청 크죠? 요것도 입구는 십삼 정도 되고요. 높이는 종이컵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 높이 이렇게 남죠. 이십오 번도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십육 번 요것도 새로운 디자인이네요. 아이고, 아이고. 푸른색의 나비와 요거 다 그림이 아니라 요거 다 붙인 거예요. 이렇게 생기는데 요거는 세 개 세트예요. 세 개 세트에 삼만 육천 원이에요. 가성비 좋죠. 이 정도 크기고요. 높이는 종이컵 비교했을 때 이 정도. 그래서 세 개 세트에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이십칠 번도 이렇게 나비와 꽃이 있는 이렇게 화분이에요. 요거 다 붙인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너무 튀어나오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튀어나오면 우리 부딪히면 다 부러, 부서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좀 납작하게 붙여져 있는 건데요. 종이컵과 좀 비교하시고요. 요거는 삼, 세 개 세트에 삼만 육천 원. 뭐 한 개당 뭐 만 이천 원 정도 거리 꼴이네요. 아, 가성비 좋아요. 그죠?
삼만 육천 원입니다. 이십칠 번입니다. 자, 이십팔 번은 아유 나는 뭐 색깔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. 자, 파주색, 노란색, 하늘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개 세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팔 번 이것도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십구 번은 우리 자유공방이 또 이게 원래 사각분이 시그니처였는데 원래 사각 롱분하고 사각 또 이렇게 정사각형분이 시그니처인데 이번에는 롱, 롱이 이렇게 원형분으로 나왔네요. 원형분으로. 자, 이렇게 원형분으로 나왔어요. 자, 종이컵보다 이렇게 그리고요. 자, 이거는 이렇게 종이컵 쏙 돌아가는 정도 롱분이에요. 롱분. 이거 노란색, 핑크색, 하늘색 이렇게 해서 요거는 사이즈가 구 점 오, 높이는 십이입니다. 십이, 구 점 오에 십이입니다. 요건 세 개 세트에 이만 사천 원. 와, 정말 저렴하네요. 세 개 세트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어, 하나 팔천 원 정도 꼴이에요. 삼십 번도 요거 색깔을, 색깔을 다 이렇게 달리 해주셨어요. 청, 청동 느낌 나는 색과 주황색, 여기 파스텔 톤이 참 이뻐요. 이거. 요것도 높이가 아까 얼마였지? 구 점 오, 높이 십이, 구 점 오에 십이입니다. 종이컵 비교하시고 세 개 세트에 얼마였죠? 이만 사천 원입니다.
번도
어, 구 점 오에 높이는 십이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세 개 세트. 요거는 이제 색깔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는 색깔이 어, 뭐, 뭐 들어있는지. 자, 요거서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세 개 세트.
제
삼십이 번은 우리 해바라기 분이에요. 우리 부의 상징 해바라기 분이죠. 자, 파랑색 계통. 이것도 해바라기 분이 좀 색깔이 계통이 좀 여러 가지 나와 있어요. 자, 이거 파랑분 구 점 오, 십일. 자, 두 개 세트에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건 또 해바라기 분. 어, 얘는 또 위로 가 있고, 얘는 또 밑으로 가 있고. 어, 아, 얘는 자, 해바라기가 위에서 꺾 잘렸고요. 얘는 밑에서 이렇게 잘렸어요. 이게 디자인이 다르네요. 그래서 구 점 오에 십일입니다. 자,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삼십삼 번도 이제 해바라기가 이제 밑에 들어갔네요.
사
노란색이에요. 노란색. 구 점 오에 십이, 높이가 십이입니다. 삼십오 번입니다. 이건 핑크에 해바라기가 밑에가 있네요. 이것도 구 점 오에 십이인데 약간의 영 점 오 정도의, 어, 크게 차이는 있을 수가 있어요. 이것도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육 번. 어, 요 화분도 처음 보는 새로운 디자인이네요.
어, 십사 점 오 나오네요. 십사 점 오. 높이는 십육. 어, 사이즈 큰데요. 요거는 단품입니다. 삼만 원이에요. 삼만 원. 단품 삼만 원인데 이 정도의 수제 화분이 삼만 원이면 괜찮죠. 자, 사이즈 이렇게 커요. 삼십육 번 삼만 원입니다. 칠 번도 어, 디자인은 같은데 꽃 그림은 다르죠. 디자인은 같은데 꽃 그림은 다른 삼십칠 번. 이것도 삼만 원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Jaya 여기 써 있고요. 삼십칠 번, 삼십육 번, 삼십칠 번 다 삼만 원씩입니다. 단품이에요.
삼십,
삼십팔 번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것도 새로운 디자인. 요거는 단품입니다. 단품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십삼 점 오고요. 높이는 십 정도 됩니다. 이런 것도 참 많이 쓰이는 화분이죠. 사이즈 이만 오천 원 단품입니다. 삼십팔 번. 요 뒤에 있는 화분하고 비슷한, 어, 디자인인데 입구가 넓죠. 입구가 십오 점 오, 십오 점 오, 높이는 구 센티미터. 이렇게 높이는 요 차이고요. 뭐 여기 넓죠. 자, 삼십구 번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. 요거는 단품인데 만 팔천 원입니다. 어, 이거, 이거 저렴하네요.
십 번,
요것도 뒤에 있는 요런 분하고 같은 시리즈로 나온 건데요. 요거는 단품이 이만 원입니다. 이만 원. 요것도 하나밖에 없네요. 자, 십사 정도 되고요. 높이는 십이 정도 되는데요. 이 정도 단품. 요 자야공방은 이렇게 해서 요거는 단품 이만 원입니다. 이건 괜찮네요.
사십일
일 번 요거는 요것도 단품입니다. 사십일 번 어, 코스모스 같아요. 사십일 번 단품인데 요것도 요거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사이즈를 보세요. 자, 요거는 한 십오 점 오 나오네요. 십오 점 오, 높이는 십일. 자, 뭐 창 같은 거 신기 너무 좋은 화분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사이즈 비해서 저렴한 거예요.
요
사십이 번 요것도 단품입니다. 호리병 모양을 하고 있고요. 자, 이거 그림 이런 거 다 그리신 거예요. 요, 오, 이거는 삼백육십 도 다 그려져 있어요. 이게 그리는 것도 앞에만 그려져 있고 그런 거 많잖아요. 어려워서 그래요. 힘들어서. <laughs> 예. 자, 요거 사십이 번 단품인데요. 요거 이만 원입니다. 요거 가성비 짱이네요. 이만 원 단품.
자, 앞에가 좀 잘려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, 십 점 오 정도 되고요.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. 십삼. 아, 이만 원입니다. 이건 한 분에밖에, 한 분에게밖에 못 드려요. 자, 요 새로운 디자인들, 우리 자야공방의 새로, 새로운 디자인들과 또 이, 어, 시그니처 또 화분도 있고요. 이런 아이들. 자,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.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가 따로 부과됩니다. 그 점 유의하시고요. 어, 한 개보다 택배비를 저렴히 하시려면은 좀 오만 원 넘기게 두 세트 이상 좀 하시면 좋겠죠. 그래서 한번 득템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자야공방 화분이었어요.